전문가가 전하는 금 투자 성공 팁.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많은 투자자들이 겪는 고점 매도 실수와 그로 인한 후회, 그리고 안전자산으로서 금 투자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금 투자의 실제 사례와 전문가들이 전하는 팁을 통해 왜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 실현에 어려움을 겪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보다 체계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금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보다도 전체적인 전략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더 오를까? 라는 마음으로 고점의 매도 타이밍을 놓치고 결국 가격이 원점으로 회귀할 때까지 기다리게 됩니다. 실제로 한 투자자는 골드만삭스의 긍정적인 전망 기사를 보며 계속 보유했다가 결국 그때 팔았어야 했는데라는 후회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단순히 뉴스에 휩쓸리기보다는 본인의 투자 목표와 리스크 관리 계획에 따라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병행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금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인증된 금 제품을 선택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언론에서는 종종 골드바 품귀 현상이나 구하기 어렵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이는 오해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조폐공사는 위조 방지 기술과 홀로그램, 케이에스 마크, 무궁화 마크 등을 적용하여 인증된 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즉, 돈만 있다면 언제든지 조폐공사에서 보증하는 금을 구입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금의 희소성에 대한 불필요한 두려움은 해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증 과정은 투자자들에게 금의 신뢰도를 높여주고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더욱 확실하게 만들어줍니다. 최근 세 개월 동안 국제 금시세는 약 십삼 퍼센트 상승했고 국내 금시세는 이보다 더 큰 이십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김치 프리미엄 현상이 발생하며 국내 시장에서는 국제 시세 대비 최대 팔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프리미엄이 붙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국내 투자자들이 금에 몰리면서 수요가 과도하게 증가했기 때문인데, 만약 이 상태에서 금을 매입한다면 가격 조정 시 큰 손실로 이어질 위험이 큽니다. 따라서 금 투자를 시작하기 전 현재의 프리미엄 수준과 국제 금시세를 반드시 비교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할 매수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값 상승의 배경에는 다양한 외부 요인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관세 전쟁, 특히 트럼프 정부 시절의 강경 무역 정책과 금리 인하 기대, 그리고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을 대량 매입하고 있는 점 등이 그러한 예입니다. 중앙은행들은 글로벌 불확실성 속에서 외환 보유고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 금을 선택하고 있으며 특히 중국은 공개되지 않은 채 지속적으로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보유한 달러 자산이 동결된 사례를 보더라도 각국은 달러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대안으로 금에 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부 경제와 정치적 요인들을 면밀히 분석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금 투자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는 실물 금 투자, 둘째는 케이알엑스 금시장 전자 거래 투자, 셋째는 이티에프와 같은 금융상품을 통한 투자입니다. 실물 금 투자의 경우 금은방이나 은행을 통해 직접 금을 구매할 수 있으나 구매 시 부가세, 보관비, 운송비 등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금은방에서 금을 구매할 때는 기준 가격보다 약 오 퍼센트 이상의 마진이 붙어 실제 구매 비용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와 달리 케이알엑스 금시장은 전산상으로 거래되는 실물금을 기반으로 하여 실제 인출이 필요한 경우에도 일 케이지 단위의 금 일 케이지를 선택하면 인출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소액 투자자라면 백지 단위의 금은 인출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거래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티에프를 통한 금 투자는 물리적 보관의 번거로움을 줄여주지만 매매 시 발생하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과 추가 프리미엄 문제로 인해 단기 수익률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티에프는 실물 금 매입 속도를 전산상 수요에 맞추기 어려워 금값과 괴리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로 인해 예상보다 낮은 수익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 자산 보존과 안정적인 수익 실현을 목표로 한다면 케이알엑스 금시장이나 은행을 통한 거래가 보다 효율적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실질적인 투자 팁을 드리자면, 첫째, 금 투자는 한 번에 대량 매수하기보다는 분할 매수를 통해 평균 단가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수익 실현 역시 분할 매도를 통해 고점에 전부 매도하지 않고 일부씩 수익을 확보하는 전략을 활용해야 합니다. 셋째, 투자 전 반드시 각 금융기관의 금 시세, 프리미엄, 거래 조건 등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 최적의 거래 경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마다 적용되는 마진율이 다르므로 동일한 금을 거래하더라도 어느 곳에서 매매하는지가 수익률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금 투자와 함께 종종 언급되는 은 투자에 대해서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금은 안정자산으로 인식되지만 은은 산업 수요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투기성이 강한 자산으로 평가됩니다. 과거 금이 은보다 약 사십 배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으나 최근 몇 년 동안 그 비율이 급격히 상승해 백 배에 육박하는 사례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금과 은의 가격 비율, 시장 유동성, 산업 수요 등을 면밀히 분석한 후 투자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철저한 준비와 분석, 그리고 꾸준한 전략입니다. 금 투자는 단순히 안전 자산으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 위기 시 자산을 보존하는 중요한 수단이지만 그 가치는 수요와 공급, 그리고 외부 요인에 따라 크게 좌우됩니다. 그러므로 투자 전 자신의 목표, 리스크 허용 범위, 그리고 장단기 전략을 명확히 설정한 후 전문가의 조언과 함께 체계적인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